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비즈니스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시간인데요. 오늘은 만우절의 기원과 황당한 만우절 사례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년 사월 일일은 만우절로 전세계에서 유명하며 특히 우리나라는 장난전화와 허위신고로 문제가 되고는 합니다. 만우절의 정의, 기원과 함께 다양한 국내의 만우절 사례, 주의할 점 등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우절의 정의, 사월 일일 얘기하죠. 가벼운 장난이나 그럴듯한 거짓말로 남을 속이거나 헛걸음시키게 하는 날입니다. 서양에서 유래한 풍습으로 영어로 April Fool's Day라고 해서 사월 바보의 날이라고 부릅니다. 속아 넘어가는 사람을 사월 바보, April Fool 또는 Poisson d'avril이라고 부릅니다. 만우절의 유래, 여러가지 설 중 중세의 프랑스에서 유래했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천오백육십사 년 프랑스 왕 샤를 구 세가 새해를 일월 일일로 선포했으나 기존 사월 일일을 신년으로 알던 사람들이 발표 이후에도 잘 모르거나 바뀐 사실을 일부러 무시하며 신년인사, 가짜 신년 선물, 가짜 신년 파티를 초대하며 장난친 것이 기원이 됐습니다. 뭐 기준이라고 사월 일일로 딱 정한 게 아닌데 뭐 삼월 말부터 사월 중순까지 왔다 갔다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프랑스 왕이 일월 일일로 새해를 잡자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정보 전달이 느리다 보니까 잘 모르거나 아니면 뭐 기존에 하던 걸 내가 쓰겠다 해서 장난스럽게 하는 게 유래가 됐다 이런 말이 많습니다. 조금 전에 Poisson d'avril이라는 용어가 나왔는데요. 프랑스어로 사월의 물고기라는 뜻입니다. 당시에 사월은 고등어 제철이라서 유독 잘 낚였다는 것에서 속는 사람을 물고기 비유한 설과 사월에 태양의 천체에서 물고기 자리를 떠났는데 그걸 모르는 바보라는 뜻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설 중에 뭐가 더 유력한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물고기가 많이 연관이 됩니다. 그럼 재밌고 황당한 만우절 사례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와 해외에 있는데요. 기사를 캡처해서 말씀드릴게요. 매년 반복되는 울산 흔들바위 추락사고입니다. 흔들바위의 가짜뉴스의 시작은 무려 이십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천일 년 서울 채권시장에 흔들바위 추락 이야기가 돌면서 설악산 사무소 직원들이 업무를 보지 못할 정도로 진위를 묻는 전화 수십 통이 빗발쳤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뭐 옛날에도 나오고 지금도 계속 나오는데 흔들바위가 여러 사람이 밀어서 뭐 떨어졌다 뭐 이런 내용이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도 뭐 이천이십 년 자료가 나와 있고 올해도 어김없이 흔들바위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으로 또 반복된 얘기도 네이버 웹툰인데요. 네이버 웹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썸네일이 작품 이미지로 올라오는데, 자, 올해 사월 일일 오늘 기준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상품이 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쇼핑몰이 아닌데 이 만화가 이렇게 나왔나 본데, 기사 한번 보시면은 자, 네이버 웹툰이 만우절을 맞아 일 일 하루 동안 요일별 웹툰 썸네일을 변경해 눈길을 끌었다라고 나오는데요. 자, 올해 만우절에는 연재작의 컨셉이나 제목을 따온 상품을 썸네일 이미지로 사용해 웃음을 자아냈다. 그러니까 이 컨셉이나 제목을 따와서 그 상품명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 오토바이라든지 글러브 같은 것들이 작품과 연관이 돼 있겠죠. 자, 네이버 웹툰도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매년 만우절마다 독특하고 이색적인 콘셉트로 요일별 웹툰 썸네일을 변경하는 등의 이벤트를 열어왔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부터 계속하고 있습니다. 만우절은 제품에도 많이 영향을 끼치게 있는데요. 여기 보면 쑥설기라고 나와 있죠. 그럼 절대 먹으시오라고 나와 있는데 내용 보시면은 이게 먹거리인가 아니면 수세미인가 헷갈릴 텐데, 자, 간편식 전문 푸드몰 쿠캣이 쑥설기 떡을 만났는데 백설기를 수세미 모양으로 재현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먹어도 전혀 지장이 없는데 모양 꼭 수세미처럼 만들었죠. 자, 요 내용 반대 이미지인데요. 뭐 아시다시피 파리바게뜨는 빵을 만드는 회사죠. 근데 보면은 빵 모양, 카스테라 모양의 수세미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먹으면 안 되는 거죠. 아까 수세미 모양의 백설기는 먹어도 되는 거고 카스테라 모양의 수세미이기 때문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거죠. 자, 두 재밌는 제품인데 이렇게 헷갈리게 두 개를 만들었네요. 이제 해외 사례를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영국에서 천구백오십칠 년에 스위스에서 스파게티가 열리는 나무가 있다라고 이제 영상을 만들어서 나온 겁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열려있는 것들이 스파게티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걸 다 걷어가지고 스파게티를 만들어 먹는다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요. 천구백오십칠 년 당시에는 영국에서 그렇게 스파게티를 많이 먹지 않았기 때문에 요 기사를 보면서 아, 실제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꽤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 내용은 작년에 있어서 크게 이슈가 된 내용인데요. 자, 독일 자동차 제조회사 폭스바겐 미국 지사는 북미 브랜드명을 폭스바겐에서 볼츠바겐으로 변경하겠다는 보도자료를 홈페이지에 잠시 게재한 뒤 삭제했다. 그러나 해당 보도자료가 기사화되자 폭스바겐 측은 사실을 인정했다라고 나왔죠. 이러한 폭스바겐 미국 지사 측 발표에 투자자들은 폭스바겐이 사명까지 바꾸며 전기차 사업에 집중하겠다는 뜻으로 해석해 투자에 나섰다. 이 때문에 독일 증시에 주가 사 점 칠 퍼센트가 올랐고 뉴욕 증시는 한때 십이 퍼센트까지 급등했다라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만우절 장난이었죠. 그래서 폭스바겐 독일 본사 측은 개명은 없을 것이라고 공식 발표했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 주가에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주가 조작 혐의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조사를 받은 가능성까지 거론됐다. 실제로 받진 않았지만 상당히 위험한 행동이었죠. 뭐 장난으로 올긴 했지만은 이게 회사의 주가까지 움직일 정도면은 이건 장난이 아니죠. 돈이 엄청나게 걸려있는 내용이니까요. 마지막으로 만우절 주의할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인들과의 가벼운 장난이 아니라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행위는 심각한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제 폭스바겐 사건 같은 것도 문제가 될 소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장난전화나 허위 신고를 한 경우에는 형법 백삼십칠 조에 따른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정보통신망법에 따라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유발하는 가짜뉴스를 반복해서 유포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만우절 할 때 재밌는 장난은 괜찮겠지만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요소는 최대한 하지 말아야겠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